안녕하세요. 주식 잘하고 싶은 언니 주잘언입니다. 이번 영상은 조정장 대응, 리스크 관리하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금요일 코스피랑 코스닥이 3%씩 하락을 했죠. 최근 들어서 가장 큰 하락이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근데 마음을 좀 강하게 먹으셔야 합니다. 주식하면서 이런 조정은 일상 다반사고 매번 조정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주식 계속하기가 힘들어요. 좀 마음을 강하게 먹고 이겨내셨으면 하고요. 이런 조정은 앞으로 수백 번, 수천 번은 겪을 거예요. 어떻게 날씨가 맨날 햇빛 쨍쨍이겠어요. 비 오는 날도 있고 눈 오는 날도 있고 강풍 부는 날도 있고 그런 거죠. 그리고 큰 하락장에 비하면 지금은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어요. 진짜 하락장은 몇 달 내내 계속 빠지기만 하기도 해요. 앞으로 주식하다 보면 힘든 날이 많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나라에서 머니 무브가 시작되었죠. 저는 방향성은 정해졌다고 생각을 해요. 장기로 보면 무조건 우상향이고, 그러니 너무 비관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가 작년 지수 1400 갔던 그 코로나도 이겨냈잖아요. 그죠? 그거 생각하시면서 이 조정도 다 지나갈 거라고 마음을 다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리스크 관리 잘하고 멘탈만 잘 잡고 있으면 기회는 또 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좀 까이더라도 좋은 주식 가지고 있으면 금액 지금 마이너스 얼마 난 거에 집중하기보다는 내가 지금 이 주식을 100주를 가지고 있는데 조정장에 더 싸게 100주 더 담으면 내 지분이 그만큼 늘어날 거야. 이렇게 생각을 좀 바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당장 안 팔면 마이너스 아니잖아요. 지수가 막 빠진다고 멘탈이 흔들려서 팔아버리면 손실을 확정짓는 거고, 그러면 괜히 좋은 주식으로 수익을 낼 수도 있는데 그런 수익 볼 기회를 여러분이 날려버리는 그런 실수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대응 방안, 구체적인 대응 방안은 여러분 각자의 사정이 다 다를 거라 그냥 제가 어떻게 하는지를 알려드릴게요. 저는 지금 지수가 일단 3200 높았기 때문에 현금은 20% 이상을 유지했었고, 명절 전에 원래 조정이 오는 거는 국룰이잖아요. 그래서 주식을 좀 줄여야지 줄여야지 생각을 했는데 사실 생각만큼 많이 못 줄이다가 목요일날 저도 하락을 좀 맞고 금요일 오전에 다행히 반등이 좀 있었죠. 그래서 그때 현금 비중을 좀 더 높이고 수익 실현을 하고 좀 애매한 종목들 좀 정리하고, 그래서 지금 한 40% 정도? 네, 현금 비중이 이 정도 됩니다. 근데 이제 오후장에 더 빠지는 걸 보고 조금 더 팔 거라는 생각이 들긴 했지만 늦은 건 어쩔 수 없고요. 앞으로의 시나리오는 두 가지겠죠. 반등이냐 하락이냐, 또는 3200을 박스 상단으로 두고 박스 하단을 어디로 만드느냐, 그걸 텐데, 이제 가장 안 좋은 시나리오가 60선 2800 정도인데 60선까지 빠질 거냐, 그렇게까지 빠질 것 같진 않지만 또 모르죠. 이제 주식은 심리이기 때문에 투심이 약해지면은 꽤 빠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당장 반등이 올 것 같진 않고, 그럼 다들 해피하겠죠. 일단 금요일날 3000을 깼잖아요. 그리고 미국장도 많이 빠져서 월요일날 분명히 갭하락을 하던지 월요일장 좋지 않겠죠. 지금 이때는 좀 보수적으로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바로 반등할 것이다 라고 이제 한 번에 남은 현금을 다 써버리거나 하는 전략은 리스키합니다. 지금 막 미국 게임스탑 때문에 난리잖아요. 그게 불씨가 돼서 이게 언제 어떻게 터질지 모르기도 하고 또 환율도 오르고 있어요. 제가 미국 주식은 니콜라랑 테슬라만 있었는데 일단 니콜라가 목요일날 많이 올라서 그냥 수익 실현했습니다. 테슬라는 안 팔 생각이라 가지고 있고요. 한국 주식은 일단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중에서 좋은 주식들 있잖아요. 그런 거는 마이너스에 손절할 생각은 없어요. 손절할 생각은 없고 다음 주에 제 종목 중에서 좀 올라와 주는 종목이 있으면 좀 더 정리할 생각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잘 버티고 있는 게 일진머티리얼즈. 얘가 작년에는 2차전지 중에서 좀 못 갔는데 최근에 계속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그리고 파마리서치프로덕트. 얘도 비리비리 하더니 역시나 실적 시즌이 다가오니까 수급도 좋고 지수 대비 그래도 나쁘지 않은 흐름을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코나아이 얘는 계속 지금 옆으로 기어가는 차트잖아요. 이런 차트는 갑자기 튈 재료가 지금 안 보이기 때문에 코나아이는 뭐 현금 대용으로 제가 가지고 있었던 면도 있기 때문에 얘도 팔아서 다른 거를 사도 됩니다. 그리고 얘랑 비슷하게 지금 넵튠도 이렇게 옆으로 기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지금 약간 수익 정도이기 때문에 팔아도 아깝진 않아요. 하지만 뭐 SK라든지 엘엔에프 이렇게 장투 생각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 굳이 팔 이유가 없죠. 그리고 엘앤씨바이오가 요즘에 이전과는 좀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얘가 수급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종목은 일단 가지고 갈 생각이긴 한데, 근데 이게 여러분도 좀 유동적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게, 지수가 빠지면은 강한 종목도 대책이 없어요. 다 같이 빠지기 때문에 지수가 안 좋으면 그냥 저는 약수익 중인 종목은 그냥 팔아버릴 거예요. 왜냐하면 지수가 빠지면 괜히 약수익인 종목들도 분명히 마이너스가 날 거란 말이에요. 종목들은 나중에 또 다시 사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장투해야 되겠다 하는 종목은 팔고 나면 또 낮은 가격에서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진입하는 게. 그리고 또 평단가가 높아지잖아요. 그래서 그냥 장투하는 종목 그냥 놔두고 약간 애매한 종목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일단 팝니다. 그래서 다음 주 중에 혹시라도 제 종목 중에서 좀 올라와 주는 게 있으면 그냥 팔고 약수익 또는 약손실 정도도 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나리오는 지수가 반등을 바로 안 했을 경우에 얘기고요. 지수가 바로 반등해주면 팔 이유가 없긴 한데 반등하는 것 같다가 다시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이럴 때가.
그래서 저는 지금 시장 상황은 약간 보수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반등의 모습을 보이면 좀 더 종목을 줄이고 현금 비중을 높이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그 현금 비중을 높였던 거를 어떻게 할 것이냐. 매수는 언제? 내가 지금 지수의 바닥을 잡을 수는 없어요. 작년 코로나 사태 때도 그랬고 항상 내가 바닥에서 사야지 라고 말하는 사람은 빠질 때 못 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물론 지수도 보지만 제가 보는 종목들이 괜찮은 가격에 왔을 때 그럴 때 사거나 아니면 시장이 갑자기 막 신용불량이 투매가 나올 때 급락을 하거든요. 그럴 때 한 번씩 더 삽니다. 그리고 또 SK가 계속 올라갈 때 사고 싶었는데 못 샀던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지금 얘가 20선을 찍었는데 이때 한번 사고 그리고 또 이제 더 빠지면은 60선까지는 안 가겠지만 이때 한번 샀으면 또 이 정도 한번 산다든지 이런 식으로 좀 분할해서 매수를 하면 됩니다. 방법이 새로운 건 없어요. 그냥 분할 매수. 내가 사고 싶었던 종목 기다리던 자리 오면 매수. 투매가 나올 때 한번 매수. 네, 저는 이렇게 할 생각입니다. 지금 불안한 사람들은 분명히 현금이 거의 없거나 종목이 많거나 신용을 썼거나 미수를 썼거나 하는 그런 분들은 굉장히 지금 불안하고, 그리고 또 좋지 않은 종목들 사신 분들 있잖아요. 막 급등주 따라갔던 분들, 재무제표 안 보고 그냥 막 샀던 분들, 이런 분들은 굉장히 불안하실 텐데, 그런 분들은 언젠가는 손절을 해야 될 타이밍이 올 거예요. 그러니까 종목들을, 자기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을 좀 하나씩 다 이제 주말에 하나씩 다 보시면서 지금 조정기에 쳐내는 것도 방법이에요. 지금 조정기에 안 좋은 주식 쳐내고 좋은 주식으로 갈아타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면에 반대로 더 떨어졌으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분명. 그런 분들은 현금을 많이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주식을 사고 싶었는데 너무 올라서 못 샀던 그런 분들, 조정만을 기다려왔기 때문에 더 떨어져라 하고 있을 거예요.
그렇게 이제 자기 포지션에 따라서 지수 하락도 완전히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겠죠. 그래서 제가 현금 비중은 항상 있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종목은 많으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이제 월요일 되기 이제 하루 남았는데 일요일은 저처럼 한번 시나리오를 생각해보고 내 종목 중에서 갈아타야 될 종목, 손절해야 될 종목, 계속 가져가야 될 종목 등 분류를 해보고 종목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떻게 대응을 할 건지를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월요일부터 힘들 수도 있으니까 오늘 하루는 충분한 재충전을 하시기를 바랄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